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아, 왜 이렇게 좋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그냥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아, 여러분들 뭐 제 나이 짐작하시죠? 네, 한 몇 살쯤 보입니까? 30대. 그래요, 맞습니다. 네. 왜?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제 고대국가 첫 번째 타자가 이제 고구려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텐데, 고구려 하면 딱 떠오르는 왕이 있잖아요. 그 왕 하면 정말 광활한 만주벌판, 아, 음치다, 음치 안 되겠다. 네, 어쨌건 뭐 그 만주벌판을 탁 철갑 기마병을 이끌고 뛰어다녔던 광개토 태왕, 광개토의 시대가 고구려 시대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광개토 태왕이 왕위에 올라갔을 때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여러분들 10대예요. 10대. 18살 나이로 왕위에 올라서고요. 이 만주벌판을 다니면서 영토 확장을 했던 때는 20대입니다. 그러니까 고등학생 나이에 왕위에 올라와서 대학생 때 만주벌판을 누비고 다녔던, 그리고 30대에 이제 결국은 사망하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젊은 청춘. 광개토태왕 하면 굉장히 나이가 굉장히 많아 보이죠? <laughs> 아니에요. 굉장히 젊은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 때 왜 상하이 훈커공원에 폭탄 투척을 했던 인물 있죠? 윤봉길. 윤봉길은 그때 폭탄 투척을 했을 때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25이에요. 네. 의외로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 위인들이 젊습니다. 예, 젊어요. 아, 제가 이 말을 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사람들과 나이가 비슷하거나 또 젊기도 하고 그러죠, 여러분들. 우리가 할 게 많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을 너무 좁은 공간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너무 이렇게 낮춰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어마어마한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라는 건 아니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일, 그 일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 꽃을 피워낼 수 있다면, 저는 여러분들도 광개토, 윤봉길 못지않은 그런 청춘과 젊음을 여러분의 시간으로 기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곧 광개토입니다. 출발! 자, 우리 전 시간에 여러분들 연맹왕국까지 배웠습니다. 70만 년 역사, 구석기부터 연맹왕국 70만 년 역사를 그냥 한 번에 배워버렸어요. 자, 오늘부터는 이제 우리가 21세기 살고 있잖아요. 그 21세기 범주에 들어옵니다. 이제 1세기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 국가를 배우는 거예요. 고대 국가는 대략 1000년, 21세기 중에서 약 10세기, 발음을 조심해서 잘 하셔야 됩니다. 10세기입니다. 아셨죠? 10세기에 해당하는 그 시기인데, 그 중에서 이제 고구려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대 국가 고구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 저는 아까 분명히 연맹 왕국 고구려 얘기했었는데 오늘은 또 고대 국가 고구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르겠죠? 연맹 왕국의 고구려와 고대 국가의 고구려는 다를 거예요. 자, 연맹 왕국과 고대 국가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확실히 말씀드리면 강력한 왕권을 보시면 돼요. 더욱더 왕권이 강화되었고 왕을 중심으로 해서 중앙 집권화가 더 된 상태를 우리는 고대 국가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연맹왕국은 여러분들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이 군장들, 뭐 가들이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나라 꼴을 운영하고 있었다면 고대 국가는 강력한 왕을 중심으로 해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정리 좀 한번 해드릴까요? 고대 국가, 이제부터 이제 고대 국가 고구려를 배울 텐데 이 고대 국가의 조건이 무엇이다? 고대 국가 고구려, 이 조건은 바로 강력한 왕권이에요. 네, 왕권이 굉장히 강하다. 왕권이 굉장히 강하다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그 강력한 왕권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정비되어 있어요. 이거를 뭘로 정비하냐면 율령이라고 하는 시스템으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율령, 법이에요, 법. 예, 율령. 그 다음에 강력한 시스템뿐만 아니라 어떤 의식, 종교 이런 것들도 하나로 싹 묶어내고 왕이 곧 그 고등 종교의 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한다면 이때 이 종교라고 하면 불교입니다. 불교. 이 불교를 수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왕이 곧 부처다 뭐 이런 어떤 논리로 연결이 되면서 어떤 강력한 왕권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이런 조건들을 갖추어내는 게 바로 고대 국가의 특징이다. 그러니까 연맹 왕국과의 차이점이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연맹 왕국은 왕권이 약했죠. 율령 없죠. 그리고 각각의 그 지역들이 믿는 종교가 달랐죠. 이러니까 따로 국밥이야. <laughs> 따로 국밥. 예, 이런 형태로 하나의 나라꼴 이런 모습이었는데 고대 국가로 와서는 이렇게 강력한 왕을 중심으로 한 시스템이 정비가 되고 있다. 이게 특징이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런 고대 국가로 출발했던 나라, 고대 국가의 기틀을 가장 먼저 잡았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요. 네, 바로 고구려가 되겠습니다. 네, 고구려. 고구려가 가장 먼저 이 고대 국가의 기틀을 먼저 잡았고요. 그 다음이 어떤 나라였냐면 그 다음은 바로 백제가 되겠습니다. 백제. 백제가 고대 국가의 기틀을 그 다음 잡고, 그 다음 단계는요. 그 다음 단계는 바로 신라입니다. 늦어요, 신라는요. 네, 신라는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 이런 단계로 고대 국가의 기틀을 만들어내고 있더라. 그 순서를 본다면 고대 국가의 기틀을 만든 게 고구려는 2세기, 2세기, 백제는 3세기, 그리고 신라는 4세기, 이런 순서대로. 네. 우리 선조들께서는 여러분들 공부하기 편하라고 이렇게 100년 단위로 움직여 <laughs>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았지만 전성기는 조금 달라요. 예, 전성기는요, 가장 먼저 이뤘던, 전성기를 가장 먼저 이뤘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바로 백제입니다. 백제의 전성기는요, 예, 바로 4세기. 4세기가 백제의 전성기를 구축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고구려예요. 그 다음은 고구려. 고구려는 5세기. 요거는 지금 전성기예요, 전성기. 예, 전성기를 이뤘던 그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 신라는 또 느려요. 예, 신라는 또 느려가지고 5세기. 네, 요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렇게 출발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뿅 순서대로 네, 오는 거. 예, 5세기 아니에요. 6세기, 6세기. 예, 6세기 요런 모습들로 예, 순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성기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전성기를 구가한다라고 했을 때 그 제일 중요한 곳이 어디냐면 어느 지역을 장악했느냐에 따라서 그 전성기다 아니다 이걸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 지역은 어디였냐면 바로 한강입니다. 한강을 누가 차지하고 있느냐? 한강을 누가 차지하고 있느냐? 요게 이제 전성기의 어떤 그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일단 여러분들 큰 틀이 좀 그려지셨죠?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그래서 고대 국가의 기틀은 고구려, 백제, 신라 순서대로, 전성기는 백제, 고구려, 신라 순서대로. 선생님, 근데 또 다른 나라 있지 않나요? 있습니다. 가야 있죠, 가야. 자, 요거는 이제 고대 국가의 어떤 기틀이 잡혀진 어떤 그런 모습들인데, 가야는요, 놀랍게도 빰빰빰빰빰 딴딴딴딴딴 가야. 가야는 고대 국가의 기틀을 갖추지 못합니다. 네, 가야는 아니에요. 가야는 연맹왕국 단계에서 그냥 끝나요. 어쨌건 가야는 고대 국가 단계까지는 가지 못하고 연맹왕국 단계에서 끝났다라고 하는 거, 일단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대략적인 흐름을 한번 쭉 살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아하, 2, 3, 4 고구려, 백제, 신라 순서대로 고대 국가의 기틀이 잡혔고, 그리고 전성기는 백제, 고구려, 신라 순서대로 잡히고 있더라. 그리고 가야는 고대 국가까지는 가지 못하고 연맹왕국 단계에서 무너졌다라는 어떤 그 틀을 한번 일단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대 국가의 기틀, 고대 국가의 어떤 그 틀은 왕권 강화, 율령, 불교 이런 것들로 무장된 그런 형태가 바로 고대 국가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 타자 이제 고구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고구려라고 하는 나라는요, 누가 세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 고구려는. 고구려를 세운 사람. 주몽이죠, 주몽. 고구려는 주몽이 세웠습니다. 고주몽. 자, 이 고주몽은 여러분들 어디서 왔죠? 부여 출신이에요. 자, 그래서 이 고구려를 세웠던 고주몽부터 한번 좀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 고주몽을 다른 왕 이름으로 동명왕 또는 동명성왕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명성왕 이렇게 제 가로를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예, 누구냐면 바로 주몽입니다. 주몽. 주몽에 의해서 이 고구려가 세워지게 되는데 고주몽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 주몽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예, 바로 제가 얘기했죠. 예, 바로 부여 출신입니다. 부여 출신. 부여에서 와가지고 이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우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일단 기억해 두세요. 이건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 주몽의 아들들 비류와 온조가 있어요. 그 비류와 온조가 내려가서 세운 나라가 나중에 백제예요. 백제. 물론 이제 비류는 좀 다른 지역이 같지만 어쨌든 통합이 되니까 백제로 연결이 돼요. 그 말은 그 뭐냐면 부여에서 고구려에서 백제로, 고구려, 그러니까 부여, 고구려, 백제로 이렇게 계통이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일단 기억해 두시라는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자, 요게 이제 나중에 이게 퍼즐처럼 잘 맞춰질 거예요. 나중에 이제 성왕 때 남부여라는 이름이 왜 나오는지, 예, 그리고 고구려, 이 부여와 고구려가 상당히 비슷한 풍속들을 왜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같은 계통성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출발하는 거예요. 고구려가 이제 출발합니다. 자, 고구려 출발을 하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 강의에서 포인트라고 한다면 뭐냐면, 제가 항상 늘 얘기했잖아요. 역사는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이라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역사를 통해 가지고 그냥 역사 사실들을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 라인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그죠? 네, 쫙 한번 그렸어요. 한번 따라와 주세요. 한번 쫙 한번 이 노란색으로 쫙. 와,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들? 네. 이게 뭘까, 여러분들? 이게 바로 고구려의 성장 곡선입니다. 여러분들 역사는요, 우리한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어떤 성장 곡선을 갖고 있고, 고구려는 이렇게 동명성왕 주몽에 의해 출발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668년도에 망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미안한 말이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점점 점점 작아질 것이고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laughs> 우리의 운명이에요. 아, 내가 흙으로 돌아간다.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아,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 그 인생 곡선, 그 인생 곡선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를 한번 역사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미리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좀 주안점을 맞추셔가지고 출발해 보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 고주몽에 의해서 이 고대 국가가 이제 스타트했어요. 자, 이제 얘가 있잖아요. 왕권도 강화시켜야 되고 율령도 도입해야 되고 불교도 이제 공인시켜야 되고 이제 이런 작업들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고대 국가의 어떤 기틀을 잡는 그 왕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왕들이 누구냐면 1세기와 2세기를 거쳐서 존재하는 왕이 있습니다. 예, 바로 태조왕이 있어요. 태조왕. 태조왕. 자, 이 태조왕이 무엇을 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태조왕이 무엇을 했는지 제가 이미 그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태조왕은 네, 여러분들 어디를 정복했다? 왜냐하면 이 고구려가 출발할 때 굉장히 열악한 지역에 출발한다 그랬잖아요. 압록강 그 산악지대. 그래서 약탈 경제의 어떤 모습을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대상이 바로 <laughs> 옥저와 동해였다라고 설명드렸죠. 결국 이 태조왕 때는요, 옥저를 아예 정복을 해버립니다. 옥저를 아예 정복을 해버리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지금 태조왕 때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자, 이러면서 서서히 정복을 위한 모습들로 시동을 걸고 있는 고구려의 모습 확인했고요. 실질적으로 이 고구려의 어떤 그 고대 국가의 기틀을 제대로 잡은 왕이라고 한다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 왕을 들 수 있겠습니다. 바로 고국천왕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고국천왕. 고국천왕. 과연 어떤 역할을 통해서 이렇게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았는지 한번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여러분들 이 고국천왕이 한 건 뭐냐면요, 왕 위에 부자 세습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왕 위에 부자 세습. 부자 세습. 그러니까 내가 왕이야? 그럼 내 아들한테 왕위를 넘기는 거예요. 이건 중요한 거예요. 연맹 왕국 된 여러분들 왕을 선출했습니다. 뽑았단 말이에요. 여러 가들이 모여가지고 뽑았다는 얘기. 그러니까 왕권이 강해 약해? 약하죠. 그런데 고대 국가에서 왕권 강화시키는 거라면서요. 그래서 왕위를 자기 아들한테 넘기는 거예요. 왕권은 당연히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죠? 선출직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이어주는 거니까, 세습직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이제 고국 천황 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지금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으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야. 기초를 지금 쌓고 있는 거야. 여러분은 지금 제가 볼 때 이때 모습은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어떤 모습인 것 같아. 어쨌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뭐 기초를 쌓는 모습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공부를 하잖아요, 일단. 그죠? 예, 초중고 그 공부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았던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 당시에 그 부족적 성격의 오부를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바꿔놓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바꾸어놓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바꾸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연맹왕국 고구려를 가볼게요. 연맹왕국 고구려를 가보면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들이 동서남북 다스리고 있는 오부족 연맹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부족적 성격의 오부, 그냥 따로 노는 거야. 제가 따로 국밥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런데 고대 국가는 그게 아니라고 있죠. 왕을 중심으로 하나 딱 뭉치는 것. 그래서 이 고국천왕 때는 따로 놀고 있는 여러 가들이 다스리고 있는 지역을 행정구역 안으로 편입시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 안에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라고 하는 지방행정구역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고구려라고 하는 나라 안에 그 부족들을 그 나라 안, 고구려 안에 행정구역으로 편입을 시켜버린 거예요. 이게 행정적 성격의 오부로 편입이라는 의미가 바로 이런 데서 나온 것입니다. 강력한 왕권, 고대국가의 기틀 잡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왕이 직접 백성들에게 아주 선행을 베풀려고 하죠. 그러면서 이 고국천왕 때 나왔던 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 법이 뭐냐면 바로 진대법이라는 게 있어요. 진대법. 자, 요건 이제 당시 어떤 재상 을파소, 을파소를 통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만들겠는데, 진대법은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춘대춘합이에요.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갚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봄이 여러분들 제일 힘들어요. 옛날 사람들한테는 가을에 곡식을 수확을 하면 그게 똑 떨어진 시점이 봄이야, 봄. 버텨야 돼요. 버텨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못 버티면 정말 1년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정부에서 곡식을 빌려주는 거예요. 빌려주고 연명할 수 있도록, 버틸 수 있도록 도와준 다음에 가을이 되면 갚도록 하는 제도. 이게 바로 춘대춘합인데, 그 춘대춘합의 어떤 효시 출발이 바로 고구려의 고국천왕 때 출발했던 진대법이라는 거예요. 요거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의로운 창고, 뭐 의창, 뭐 상평창 이런 것들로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 어쨌건 이 고국천왕 때 이런 모습들이 벌써부터 나타나고 있더라. 이거 참 굉장히 빨라요. 그죠? 예, 빠릅니다. 고국천왕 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기 위해서 무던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 지금 읽고 계신 거죠? 네, 고국천왕의 모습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더라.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았던 대표적인 왕이 바로 이 고국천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국천왕은 이렇게 2세기, 3세기 그 사이에 이렇게 위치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래서 고대 국가의 기틀 잡혔어. 잡혔어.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이제 쭉 기초가 잡혔으니까 잘 나갈 것 같았어. 근데 이 고구려가 여러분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고대 국가의 기틀을 잡은 나라는 고구려인데 의외로 전성기는 백제가 먼저 차지해요. 왜 그랬을까? 출발은 먼저였는데 전성기는 늦어요. 뒤로 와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고구려가 중국과 연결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는 갈등과 대립 속에서 빠르게 성장하기는 좋은 조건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백제는 중국과 접해 있질 않잖아요. 그죠? 중국과 접해서 어떤 대립과 갈등보다는 중국과 교류하는 그 모습들이 좀 더 빨랐기 때문에 당연히 고구려보다 백제가 전성기를 훨씬 더 빠르게 이룰 수 있었던 배경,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자, 고구려가 이렇게 잘 나갔단 말이야. 뭐 기초 잘 쌓았어. 근데 3세기에 왔는데 와, 3세기에 위기가 오네. 예. 여러분 이 3세기에 중국도 여러분 삼국지가 있잖아요. 삼국지 아시죠? 중국의 삼국지도 3세기야. 위촉오, 예, 관우, 장비, 왜 제갈공명 그 나오는 시기 있잖아요. 똑같아요. 우리랑 같은 3세기 삼국지, 우리도 삼국이잖아요. 고구려, 백제, 신라. 그죠? 거기도 위촉오 있었거든요. 이 고구려에 어떤 나라가 쳐들어오냐면 위나라가 쳐들어옵니다. 위나라. 그 위촉오에 위나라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러니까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네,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이 위에 위나라의 관구검이라는 장수가 앞장서서 압박해 들어옵니다. 어우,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굉장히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때 왕이 누구였냐면 이때 왕이 바로 동천왕입니다. 동천왕. 동천왕. 돼지 덕분에, 돼지왕이에요, 돼지왕. 네. <laughs> 돼지 덕분에 왕이 됐던 그런 왕입니다, 여러분들. 날뛰고 있는 돼지를 못 잡았는데 그 돼지를 잡은 게 동천왕의 엄마예요. 예, 그래서 고구려 왕이 그 엄마 좀 한번 보자라고 해가지고 엄마를 봤는데 엄마가 미인이야. 그 미인이 막 돼지 잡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미인과 사랑을 나눠서 나눈 아이가 바로 이 동천왕이 되는 거예요. 돼지 덕분에 왕이 된 그런 왕입니다. 어쨌건 이 동천왕, 아, 근데 이게 위가 막 밀고 들어오니까 굉장히 위기였지만 결국은 어쨌건 위기는 극복은 하지만 이렇게 지금 정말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그 순조로운 구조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고구려의 인생을 이렇게 고구려의 어떤 성장 곡선을 보면요, 우여곡절이 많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끊임없이 중국 그 나라들과 갈등과 대립과 교류를 계속 섞어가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쭉쭉쭉쭉 성장이 좀 어려운 그런 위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쨌건 이제 이 위기를 그래도 잘 극복하고 4세기로 넘어와서 이제 전성기로 오는 듯 했어요. 왜냐면 이제 이런 어떤 그 토대가 잡혔으니까 전성기 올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 시기를 이끌었던 왕이 누구였냐면 바로 미천왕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어이, 진짜 미천해. 진짜 미천한 왕이야. 미천한 왕. 미천하네, 미천해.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미천해요. 실제로. 이게 소금장 출신이에요. 소금장 출신. 그죠? 이 미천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왕이 되고 나서 어떤 그 고구려의 정복군주였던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요? 왜 고조선이 멸망했잖아요. 한무제에 의해서 멸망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땅에다가 여러분들 뭘 설치해요? 한사군을 설치합니다. 한사군. 그죠? 그러니까 고구려, 그러니까 이 한의 어떤 그 군현을 설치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 중국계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만주나 한반도 쪽에 중국계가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 중국계, 들어와 있는 그 중국계를 밀어내는 과정에서 여러 나라들, 고구려, 백제, 또 부여 이런 나라에 성장하는 거거든요. 바로 이 미천왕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 이후에 많이 남아있었고 확산되었던 중국계 그 지역들을 밀어냈는데, 그래서 이 미천왕 때 낙랑군과 이 대방군을 축출해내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 좋아요. 예, 잘 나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예, 서안평 지역, 저쪽 요동 지역이거든요. 이 서안평 지역도 점령을 합니다. 와우! 뭐야? 거의 광개토급인데? <laughs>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이제 미천왕. 아, 이제 뭐 출신은 미천했지만, 아이고, 이 하는 모습들은 정말 잘 나가는, 예, 그런 또 정복군주로서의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더라. 이러면서 여러분들 지금 4세기의 전성기를 찍는 듯 합니다. 네. 항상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인생에서 나 정말 잘 나가는데 와 신난다. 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꼭대기는 여러분 잘 보세요. 항상 꼭대기는 반전이야. 내려오는 길의 출발이에요. 그걸 놓치면 안 돼. 나중에 여러분들도 어느 위치에 가시던 간에 잘 나가는 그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이 이미 전성기 지나고 지금 내려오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죠? 예, 여러분의 전성기 아직 오지 않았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 전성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저를 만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성기에 도달했을 때 그 전성기가 내려가는 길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전성기 지났고요. 저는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목표가 뭐냐면 내려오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난 내려가는 거 아니야. 나는 늘 꼭대기에 있어야 돼. 라고 해서 이렇게 억지로 막 과부하를 걸어가지고 저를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잘 내려오는 거, 열심히 올라갔으니까 잘 내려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제 나이가 되면 잘 내려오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저는 잘 내려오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올라갔을 때, 꼭대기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꼭대기는 곧 내려온 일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라고요. 예, 그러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면에서 갑질하지 않으실 거고요. 예, 겸손한 모습으로 내려올 준비를 여러분 스스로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런 걸 배우자고요. 여러분 잘 나갈 것 같죠? 항상 위기는 와요. 고구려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순탄한 나라가 아니에요. 예, 중국과 이 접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끊임없는 외침이 있을 수밖에 없다. 자, 이 4세기, 문제는 4세기입니다. 고구려의 위기예요. 고구려의 위기. 자, 어떤 위기였냐면 중국과의 충돌 있어요. 예, 중국과의 충돌이 뭐가 있었냐면 바로 중국에서 전연이라는 나라. 발음이 영 좀 그래. 그죠? 이 전연. <laughs> 전연, 전 발음을 그냥 전연한 거예요. 예, 전연이 이렇게 쳐들어와요. 예. 중국은 지금 여러분들 여러 민족들이 지금 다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위진 남북조 시대예요. 예, 위진 남북조 시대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왕조들이 막 들어선단 말이야. 막 이게 바뀌고 계속 바뀌어요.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전연이 쳐들어옵니다. 그때도 굉장히 공격을 받죠. 그런데 이 전연보다 더 강력한 적이 고구려를 흔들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4세기는 누구의 나라입니까? 4세기는 어느 시기에 누구의 전성기입니까? 백제의 전성기입니다. 4세기는 백제의 시대예요. 4세기 바로 이 백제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이제 백제 때 배울 텐데, 바로 이 근초고왕, 이 근초고왕 때 이 백제의 근초고왕이 고구려를 공격해요. 와, 역시 근초고왕이 센 왕이야. 백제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 그냥 그런 왕이 아니야. 이때 이 여러분 고구려의 왕이 누구였냐면 고국원 왕이에요. 이 고국원 왕이 전사합니다. 네, 고국원왕이 전사예요. 아, 대단하죠, 여러분들? 고국원왕이 전사예요. 여러분들 이 중국과의 접해 있는 이 고구려는 정말 이 외침이 많다 보니까 전쟁이 많아요. 그런데 이 고구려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중국과의 그 외침 속에서, 중국과의 어떤 그 저항 속에서 한 번도 왕이 죽은 적이 없어요. 근데 딱 고구려에서 딱 한 번. 그 외침 속에 딱 죽은 왕이 딱 한 명. 바로 고국원왕. 그 상대가 누구였다? 백제였다. 백제가 이런 나라예요, 여러분들. 4세기 백제는 여러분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힘을 자랑했던 나라가 바로 이 4세기 백제였다. 고구려마저도 와, 여러분들 왜 장기판에서 동양 장기판에서 왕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얼마나 위기야. 고국원왕의 전사까지 이끌었던 백제. 이야, 진짜 푹 꺼집니다. 정말 고구려가 이제 역사에서 지워질 수밖에 없는 그 위기. 왕이 죽었으니까. 강력한 근초왕이 마구마구 압박해 들어오니까. 자, 과연 고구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챕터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